유아. 왔다! 아니 제가 며칠 전에 사이코님을 계속 찾았잖아요? 분명히 도네로 어, 지코싸인 도착했다고 뜨던데 잘 받으셨나요? 그래서 어, 집 앞에 온 게 없었는데 이 생각을 좀 이따 볼게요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집 앞에 없어! 그래서 이번 주 계속 기다렸거든요? 어디 있는 거지? 어디 있는 거지? 했는데 제가 이십사 일에 청소 아주머니가 오셨어요. 근데 전 자고 있었고 청소 아주머니가 청소하고 가셨는데 저희 엄마가 이사하시는 짐을 놔둘 데가 없어서 짐을 저희 집에 가져다 두셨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파란 그 이삿짐 박스에 이렇게 크게 세 개가 이렇게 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나가려고 보니까 없는 거예요. 어? 문자가 와 있어. 짐을 다 풀어서 제 집안에 정리해서 넣어놓으셨대요. <laughs> 그 엄마가 다시 이사하는 집에 가져가야 되는 짐이에요. 풀면 안 되는 짐이에요. 근데 그걸 다 정리해서 넣어놓으시고 박스를 이렇게 다 개놓으신 거야. 그래서 아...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를 했어요. 아 이모님 이거 그 싸놓은 짐인데요. 그러니까 아유 난 아이고 어떡하냐 미안해요. 나 이거 좋은 일 하려다가 아유 미안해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에요 이러고 다시 다시 다 쌌어요. 좋은 일 하려고 하셨다는데 어떡해. 그럼 계속 기다리다 안 오다가 내가 어제 우편물을 정리하면서 싹 들쳤는데 거기에 팬분들 편지랑 조그만 선물이랑 그런 게 막 있는 거야. 알고 보니까 트안에서 그 섞였던 그 선물 짐을 택배로 저희 집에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그 택배도 다 뜯으신 거야. 방송에서 뜯으려고 안 뜯었던 건데 문 밖에 있던 택배를 가져와서 그걸 다 뜯어가지고 쇼핑백 다 버리시고 그걸 다 정리해서 넣어놓으신 거예요. 아니 이게, 이게 마음은 정말 감사한데 이게 내 상식선에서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왜 남의 택배를 뜯지? <laughs> 순간적으로 화가 나는 거예요. 제가 자고 있었다는 이유로 그 엄마 짐을 이렇게 하셨대. 깨우기 너무 곤란해가지고 아 그렇구나 했는데 택배를 뜯었다는 말은 난 못 들었단 말이죠. 한 곳에 뭐 안 모아서 이렇게 정리해 주셨어 다. 근데 이제 이게 이해가 되니까 좋은 마음에 그러신 거니까 이거 화내기도 못한 거니까 따로 말은 안, 말씀 안 드렸어. 그래가지고 막 왜 택배를 뜯으셨지 이러고 있는데 내가 정말 딱 터져버린 게 짐을 밑에 들추니까 이게 와 있는 거예요. 내가 며칠 동안 계속 기다렸던, 왜 안 오지? 했던 이걸 포장을 다 뜯으신 거야. 팬분이 이걸 포장을 다 해주셨거든요? 너무 속상해서 그래서 이거 보고 이것마저 뜯었다고? 나 이걸 심지어 계속 기다렸거든? 그리고 사이코님도 어, 잘 도착했나요? 라고 했을 때 내가 이걸 봤다면은 정리 안 하셨다면 어 왔어요 라고 대답을 했을 텐데 아니 그 팬분도 얼마나 그냥 내가 받고 싹 입다든 줄 아신 거 아닐까? 그, 맞잖아. 그러면 보낸 지 한참 도착했다고 뜨는데 얘가 방송에서 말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 씨발. 근데 또 좋은 마음으로 하신 거니까 뭘 하지는 못하고 또 내 상식선에선 이해가 안 되고 남의 택배를 뜯은 게 내 택배가 막 쌓여있던 것도 아니고 딱 두 개 와 있었는데. <laughs> 그래서 아직 뜯어보진 않았거든요. 그냥 이 상태로 가져왔어요. 근데 이제 이 생각을 했지. 요즘 아이돌 앨범 뜯거나 포카 뜯거나 하는 그런 틱톡 영상들이 많거든요. 특히 잼민 친구들이 하는 거. 내가 진짜 이백 명 팔로워를 거느린 잼민 틱톡 스타여서 지코 친필 사인 씨디 언박싱을 틱톡에서 할 예정이었는데 그걸 누가 뜯었다 이러면 이제 너무 화나네요. 이러면서 이제 배경음악으로 이제 막 사쿠란 버드가 나와. 아, 다시 사쿠라 이런 거 나오면서 이제 너무 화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거를 마음대로 뜯으셨더라고요. 유유 막 이렇게 하면 이제 틱톡 리워드 이렇게 달달하게 뽑을 수 있었을 텐데 <laughs> 아쉽네요 살짝. 그래도 왔으니까 일단 한번 뜯어볼까요? 이거 어떻게 읽는 거지?
Gronaskid.
그라운에스키 <laughs> 밀어서 올리면
그거 원호가 대리 사인한 거임.
아, 씨발 킹받지 마세요. 아, 진짜 지코가 해줬어. 여러분들 아시는 너만 보면 안 좋은 게 그 햇살이 비치 칙칙하네 그 지코가 해준 거라니까요. 아 진짜 미치겠다. 제가 진짜 찌질일 때는 지코 생일까지 외우고 다녔거든요. 지금은 까먹었는데 구월 십삼일인가 지코 생일? 십사일이에요? 아 오빠! 오빠! 씨발 오빠! 아 오빠 저녁하자마자 노래 내줘서 너무 고마워요. 항상 행복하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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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항상 행복하세요. 어떡해. 아, 어떡해.
머리 봐 많이 오빠가 할게. 야, 방금 지코님 또 안 나갔어?
이 시발 방금 전까지 태수 속 다 뒤집어져 놓고.
뒤에 지문 자국, 지코 손자국 아닐까요? 이렇게 탁 잡고 이렇게 사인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손자국이 남은 거 아닐까? 날 지독히도 아프게 한 그녀와 나 어떡해. 어머, 어머, 진짜, 진짜 지코야! 진짜 지코라고! 아! 아, 이게 이 겉에 적어주신 게 아닌데 이거를 안에를 직접 빼서 적어서 다시 넣어준 거였어. 보통 이 겉에 해주지 않아요? 제가 예능에서 본 아이돌 대기실에서 사인해주는 거 다 이렇게 겉에 적어주던데? 개인 요청이라서 신경 써준 거야? 아, 역시. 아, 미쳤다 진짜. 왜 우리 오빠 나이를 안 먹지? 어, 오빠.
지코 손이 진짜 섬섬옥수 진짜 예쁘거든요.
정보 지코는 금연 홍보대사였음.
저 담배 안 피는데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항상 행복하세요 하트. 어, 물결표 느낌표 느낌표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은별하고 물결 느낌표 보이세요? 거기다 하트까지 보이세요? 진짜 삼 대가 망해도 이건 안 팔아.
그럼 사인인데 항상 행복하세요 라고 적어줬어.
여자 왜 적어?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laughs> 오빠 저 결혼 안 할게요. 지코가 항상 행복하세요 하트까지 붙여줬으니까 저의 인생 숙제가 생겼어요. 저는 이제 항상 행복하기만 해야 돼요. 그거 아니면 지코 오빠의 말을 어긴 거야.
네가 시발 무슨 중이 여중생 팬이냐.
마음 많은 소녀야. 내가 나이 스물네 처먹긴 했어도 그래도 나 내가 열네 살 때부터 좋아했어. 어떤 소녀가 담배를 뻑뻑 피냐고.
포르쉐랑 바꿔준다 하면 안 바꿈.
안 받고 안 받고 안 받고. 와, 너무 친절하시다. 너무 착하시다. 어떻게 어떻게 그 상황에서 내 생각을 해주셨지? 어떤 은별이가 지코씨 되게 팬인데요 하고 받아다 주신 거 아니야. 취해서 베이비 알고 보면 내기 응애 떼치 떼치 손끝 하나 건드렸다 봐. 따따따따 뚜뚜뚜뚜 아 따따따따 뚜뚜뚜뚜 아. <laughs> 저도 씨디 잘 간수할게요. 빠빠루.
이띠마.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